안녕하세요, 진미농원입니다. 오늘은 참깨 심어놓은 이제 밭에 왔어요. 참깨가 이제 저희 것도 이제 참깨를 심은 지가 이제 20일쯤 이렇게 되네요. 저희는 이제 씨로 이제 직파를 했고요. 보면은 이제 참깨가 이제 한 6, 7장, 8장으로 이제 가고 있는 그런 진행 중에 있네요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이 입장이 이제 네 번째에서 다 이렇게 솎음을 다 해줬어요. 그래서 저희는 씨앗을 3개씩 놨거든요. 3개씩 놔서 지금 3일 전에 지금 이렇게 다 솎아줬네요. 그래서 지금 저희 보다가 저희는 이제 풍미거든요. 그래서 풍미가 이제 씨 파종 시기가 이제 5월 중순에서 6월 상순까지 이렇게 이제 조금 이제 범위가 좀 이렇게 넓죠. 파종할 수 있는 시기가. 그래서 이제 저희보다가 이제 좀 늦게 또 파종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실 테고요. 저희보다 또 먼저 또 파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럴 거예요. 근데 이제 먼저 파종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게 기온이 좀 밤기온이 낮아지면은 이게 이제 잘록병이라든가 이제 병반이 많이 이제 이게 발생되는 게 이제 이게 참깨죠. 그래서 이제 이게 솎아주는 시기는 이제 네 잎에서 한 5, 6장 이렇게 잎이 나왔을 때에 솎아주는 것이 이제 그때가 적기가 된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정도면은 이제 그 잘록병, 이 참깨는 이제 잘록병, 역병, 이제 잎마름병, 또 이제 시들음병, 여기 이제 4대 이제 질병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이제 이게 너무 또 이게 비가 장마 기간이 길던가 이제 비가 자주 오면은 이제 고온 다습하면은 이를테면 이제 역병하고 이제 잎마름병이 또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너무 또 건조로 하고 비가 안 와도 또 이제 시들음병, 또 진딧물 이런 것이 이제 또 이렇게 문제가 되고, 또 이제 그 씨앗을 이제 이 그 소독을 안 하고 이렇게 그 또 심었을 경우에는 잘록병이 또 이제 문제가 되고 그러죠. 지금 요즘은 이제 요 정도 이제 컸으면은 이제 지금은 잘록병, 그 다음에 이제 여보다 이제 조금 더 이제 커서 이제 약 한 6, 70cm 정도 이렇게 크면은 또 이제 그 흰가루병이 또 이제 붙죠. 그래서 지금은 그런 이제 그 방제하는데 조금 이제 신경을 써줘야 될 때다. 지금 보면 이제 특히나 비가 이제 조금 이제 요즘 좀 또 이제 얼마 전에 왔다가 이제 비 소식이 이제 뒤에가 쭉 없죠. 그래서 이제 이런 때는 또 이제 그 진딧물이 또 껴가지고 또 문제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진딧물 약을 이제 또 방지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 싶어요. 그리고 진딧물 약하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있으면은 이제 흰가루병 예방 차원에서 무조건 무슨 작물이든지 그래요. 예방 차원에서 그 그때그때 빨리 적절하게 이렇게 그 조치를 해줘야지, 이제 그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최고 상책이죠. 병만 이제 생기고 나서 이제 하는 것보다 항시 먼저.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이렇게 백색 비닐도 있고, 이렇게 배색 비닐도 있고 그러죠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올해 이것을 참깨를 또 심을까 말까 좀 고민하다가 심었어요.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저희는 이제 지대가 좀 낮기 때문에 참깨 농사하는데 좀 불리한 조건을 갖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래도 심은 것이 또 미련이 남아 가지고, 그래서 예전에 심었던 백색 비닐 요거 이제 조금 남아서 마저 쓰고, 또 이게 백색 비닐도 조금 남아 가지고 <laughs> 이제 마저 썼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거고요. 그런데 이제 배색 비닐하고 백색 비닐하고 이렇게 이제 차이를 놓고 보면 뭐가 틀리냐 그러면은, 이 백색 비닐이 확실히 이 초기에는 성장세가 확실히 좋아요. 이렇게 보면 배색 비닐보다가 이렇게 쭉 보면은 배색 비닐보다가 이 백색 비닐이 또 이제 기온이 적인 영향이 그런 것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참깨를 심으신 분들은 지금 이제 병충해 예방할 시기가 됐다. 지금 뒤에가 비가 없으면은 진딧물 약을 또 이렇게 해줘야 되고, 이제 조금 요보다가 이제 좀 커서 이제 한 60에서 70cm 정도 이렇게 자랐다 그러면은 그때 흰가루병, 그런 이제 방제들을 미리미리 해주시는 게, 예방 차원에서 해주시는 게 좋겠다. 그리고 아직 그 솎음을 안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면은 이제 참깨는 이제 이렇게 구멍 구멍마다가 이제 하나씩 저희가 해보면은 하나씩 넣은 게 좋더라고요. 깨가 확실히 이 튼실하고 야무져. 그리고 이제 두 개씩 해놓으면은 확실히 그 이제 그 광합성에 영향을 받아 이제 그런 문제가 있죠. 그래서 이제 그늘이 진 데가 좀 아무래도 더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부실한 것 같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그 구멍 구멍마다가 딱 하나씩만 이렇게 심는 거고요.
그리고 이제 이게 심는 이제 거리는 저희는 이제 올해 같은 경우 한 30에서 40cm 이 간격으로 심었어요. 이게 다분지이기 때문에 그렇고요. 외대 같은 경우는 20cm 이렇게 내로 심는 거죠. 다분지는 40cm 내로 이렇게 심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6월 이달이 이제 6월 달에 이제 그 말 정도가 되면 장마가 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장마 기간에는 이게 역병, 그 다음에 또 이게 그 바람에 의해서 쓰러지는 그런 피해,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상당히 그 심각한, 이제 그 이 참깨한테는 심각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고온 다습한 조건이 되면은 이 참깨는 망친다. 역병이 아주 아주 치약에, 역병이 이제 심하게 오면은 참깨 못 먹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배수 관리, 이렇게 배수로를 아주 조금 이제 아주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작물이다. 그거 이제 알고 재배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